저는 이거 작년에 듣고 너무 놀랐어요.
잘못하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이게 놀이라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안녕하세요. 경기도 평생학습 포털 지식 청소년 디지털 안전교육 콘텐츠 MC 도준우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로파일러 권준영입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중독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요새 아이들이 온라인상에서 접한 정보로 마약 중독에 또 빠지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 작년에 보건복지부에서 처음으로 실시한 그 청소년 마약류 실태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마약하는 사람들이 처음으로 마약류를 사용한 연령이 몇 세로 나온 줄 아세요?
15살?
14살?
다운이에요.
그럼 초등학생인데?
맞아요. 13.2세니까 초등학교 6학년이라고 봐야 돼요. 저는 이거 작년에 듣고 너무 놀랐어요.
아니 그게 평균이라고요? 최저 연령도 아니고?
네, 그리고 도박은 공개적인 반면에 그 마약은 또 은밀해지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경찰 입장에서는 적발하기도 되게 어렵고 사실은. 예, 그리고 또 부모님들조차도 사실은 잘 모르고요.
은밀하니까
예.
예.
더 위험하겠네요. 그러면 진짜.
한강놀이가 있어?
환각놀이 오디?
무슨 뜻인지 한번 다들 맞춰보실래요?
오디가 놀이 이름인 거예요?
그렇죠.
오디는 많이 먹잖아요.
네.
맛있잖아요.
오디? 오디가 좀 관계 있나요, 그거랑?
요즘 아이들이 SNS 상에서 쓰는 알파벳 OD인데요.
아, OD예요?
O, 점 D, 에 약물 과다 복용이라는 이제 예, over, 예, dose, 예.
아, overdose? 아.
예.
말장난 같은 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네요. 전문 용어 아니에요, 거의 이거는?
네, dose가 이제 복용량을 뜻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복용량을 초과해서 먹는 거라고 해서 이제 overdose라고 하는데 이 말만 들어도 되게 위험해요. 잘못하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이게 놀이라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그럼 그 약 자체는 어떤 마약이 아닌데 많이 먹으면 환각작용을 일으키는 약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그걸 과다복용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코카인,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헤로인, 필로폰 이런 마약은 사실 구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전문 의약품을 이제 처방을 많이 받아서 과다 복용을 하면 이제 아이들이 머리도 해롱해롱해지고 편안해지고 그런다고 이렇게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럼 혹시 경감님 보신 학생들 중에 이렇게 좀 약물 과다 복용, OD를 통해서 좀 마약의 효과를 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실제로 그 한 부모님이 저에게 전화가 와서 우리 딸이 좀 애가 해롱해롱하고 이상한 것 같다. 자살 충동도 있었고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가서 그 아이를 봤더니 애가 이제 힘이 완전 빠져 있고 이제 약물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뭐냐 물어봤더니 트위터나 텔레그램 이런 데서 약을 이제 복용을 했던 거죠. 이제 그 약을 약사한테 물어봤더니 이건 전문 의약품이고 많이 먹으면 좀 생명에도 지장이 있고 뭐 마약은 아니지만 과다 중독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었죠. 또 그래서 그 아이가 응급 입원까지 저희가 시킨 사례도 있었었죠.
예, 응급 입원해야죠. 예.
예.
하긴 감기약 먹으면 좀 잠오고 가잖아요. 그런 것들이 확 세게 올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무슨 약이든지 작용을 할 때는 몸 안에 어떤 특정한 표적 기관에 가서 어떤 물질에만 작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부작용은 줄이고 효과만 낼 수 있게 만들어지는 게 정규 복용량이라는 건데, 이 복용량의 몇 배를 먹게 되면은 원래 안 가도 될 구군들에 다 작용하면서 예상치 못했던 효과가 나오게 되는데, 이게 뭐 경우에 따라서는 기분이 좀 가벼워지는 느낌? 쾌감 같은 걸 좀 느끼게 해준대요.
근데 이 청소년들은 이 약이 이렇게 작용한다라는 거, 그런 걸 어떻게 알고
SNS에서 서로 이제 정보를 공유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나가 총책이 돼서 이제 그런 OD가 필요한 아이들끼리 서로 이렇게 모이게 되는 거죠.
약을 또 구매하고,
네, 네. 구매 방법부터 복용 방법, 느낌, 뭐 이런 것들을 서로 공유하면서 공감대가 이제 형성되고 집단화가 되면서 서로 그 노하우도 공유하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또 여기서 이제 탈퇴를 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고 또 아이들을 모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OD가 함께 할 친구들을 구하기 위해서 심지어 체크리스트도 이제 만들어서 이제 뿌리는 거예요, 그거를. 예. OD 중독 체크리스트라고 해서 뭐 이런 것들을 뿌리면 아이들이 뭐 그걸 체크해갖고 기준을 자기네들이 정하는 거죠.
아까 일정 이상 돼야지 영입이 한 영입.
그렇죠. 이거를 이 아이가 얼마나 OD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는지, 예, 그걸 통해서 이 아이는 우리 멤버에 들어와도 되는데 뭐 이런 거를 판단하는 그런 자료를 쓰는 거죠.
예, 예, 예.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 심지어 밑에 봐봐. 공개로 유출 절대 금지래.
왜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구성원 관리를 하는 걸까요?
이거는 통제 수단이에요. 언제 뭐 이 범죄 사실을 드러낼지도 모르는 위험성을 갖고 있잖아요, 조직 입장에서는. 그런데 저렇게 중독성이 높은 애들은 이용하기도 쉽고 어딘가에 가서 신고할 확률도 낮고 이런 통제 수단으로 쓰는 거죠.
근데 이렇게 이런 약을 과다 복용을 해도 마약성 약물이 아닌데도 이게 마약같이 중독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일단 마약이냐 아니냐는 법적인 구분이에요. 예.
그렇죠.
그렇구나.
네, 법적인 구분이고 중독은 생물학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아예 다른 개념이라서 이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코카인 같은 거는요, 간에서 분해도 되고 하다가 이제 몰핀 계열로 바뀌어요. 이 몰핀은 도파민 회로에 작동하기 때문에 코데는 확실히 중독성이 있고요.
네네네. 음.
걔는 전전두엽의 이제 요 뇌 쪽 부분이나 이런 걸 좀 억제를 시켜주는 그러니까 그런 작용 때문에 뭔가 이렇게 약간 몽롱하게 만들거든요. 이렇게 되면 스트레스 상태에 있고 뭔가 불안하고 뭔가 많이 힘든 사람한테는 좀 이렇게 릴렉스 되는 효과를 주잖아요.
예.
예. 그래서 약이 없으면 오히려 견디기 힘들어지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쵸, 내성이 생기고 의존적이 되고 그러면 이제 몸이 이제 망가지는 거죠.
내성이 생겨요.
안 그래도 섬세한 그 청소년 애기들 뇌가.
예. 이건 뭐 시작도 안 해야 되는 문제니까요.
그쵸. 호기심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의지가 작용하지 못하도록 뇌를 바꾸는 게 중독이기 때문에, 예, 중독성 행동에는 나의 의지를 믿지 마세요.
음.
나는 의지 같은 게 원래 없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마약 중독과 도박 중독은 한 끗 차이. 한 끗 차이 맞습니까? 무슨
아니 근데 제가 현직에 있을 때 경험에 의하면 도박하는 사람 체포돼서 오고 마약하는 사람 체포돼서 오잖아? 똑같은 말이 있어요. 이건 호기심에 내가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언제든지 내가 멈출 수 있대.
음.
그래서 오늘 멈출 필요가 없는 거야. 내가 언제든지 멈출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은 아니에요.
아,
이렇게 얘기하거든.
그거는 거짓말인 것 같아요.
망상이죠. 상상이죠, 상상.
그거는 다이어트랑 비슷한 것 같아.
맞아, 진짜.
내일부터.
언제든지 할 수 있어.
<laughs>
내일부터 끊는다지만 절대 못 끊는.
오늘은 아닌 거야. 오늘만 아닌 거지.
야식도 못 끊는데요, 뭐. 아까 이제 이 중독 때문에 뇌 자체가 바뀐다고 하셨는데, 그럼 이 마약 중독과 도박 중독도 이 두 개가 비슷한 좀 발현 기전에 의해서 발생하는 건가요?
네. 근데 도박은 행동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우리가 타고난 회로를 어떻게든 활용해서 하는 거고, 약물은 인위적으로 행동을 통해서는 발생하기 힘든 수치로 올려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제 뇌를 직접적으로 더 강력하게 바꿀 수 있고요. 생물학적, 화학적인 구조를 바꿔버리기 때문에 치료가 더 어렵다고 해요. 핵심적인 결과는 삶의 모든 것을 포기해가면서도 멈추지 못한다.
성인보다 더 손상되기 쉬운 청소년 뇌.
실제로요, 그 한국에서 마약 중독 치료를 정말 많이 하고 있는 병원, 거기에서 분석을 한 사례가 있는데요. 18살부터 펜타민 같은 마약에 손을 댔던 23살의 남성 정도는 IQ가 78 정도, 경계선 수준이에요. 만약 마약을 안 했다면 잠재 지능이 90에서 109 정도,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평균 IQ에 포함이 될 아이가 결국 78로 다운이 됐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마약으로 뇌 손상이 됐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아니, 왜 청소년기에 이게 더 취약한 걸까요, 박사님?
자, 뇌가 몇 살까지 보통 많이 발달을 할 것 같아요?
평균 한 20대 중반.
군대 가기 정도 아닐까요? 21, 2살?
30대까지는 발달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네, 30대까지는 발달을 하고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고강도로 많은 발달이 일어나는 건 한 20대 중반까지입니다.
오.
근데 여러분, 그 발달을 많이 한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많이 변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뇌가 좀 안정적인 성인보다 민감하게 변하는 시기에 노출됐을 때 그 악영향이나 효과가 훨씬 더 크게 되겠죠.
너무 안 좋겠다.
네, 당연히 안 좋겠죠.
그래서 상황이 이렇게 심각하다는 것을 인식을 해서 우리나라 검찰에서는요, 청소년한테 마약을 상습적으로 파는 마약 사범들은 사형까지 구형하겠다.
예. 네네네. 아유, 해도 돼. 사형 구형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중독이라는 게 생각보다 되게 그 사람을 파괴하는 행위라는 게 오늘 많이 느껴지네요. 두 분 얘기 듣다 보니까. 청소년 마약 중독 치료 가능하니까 그죠?
네.
다시 나오셨겠죠?
사실 이렇게 중독이 도덕적인 내 의지로 할 수 있는데 안 했을 것 같은 이미지를 줘요. 근데 중독은 사람을 환자로 만드는 일입니다. 말했잖아요. 뇌를 바꾼다고. 그렇기 때문에 병으로 보는 부분 시각이 분명히 필요하고요. 특히 청소년기 같은 경우에는 그 내가 소중한 시기에 일어나야 될 발달 대신에 뇌를 손상시켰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독이라고 하는 행동 자체는 치료되더라도 뇌는 완전히 복구, 진짜 예, 완전히 복구 안 될 가능성, 예, 200% 원래 일어났었어야 될 변화를 다 겪지 못하고 있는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되고요.
아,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그걸 다시 이제 안 한 상태로 돌릴 수는 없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죠.
누군가 시작을 했다면 빨리 중단하고 치료하는 것이 그나마 손상을 좀 덜 입는 거라는 거잖아요.
최대한 빨리 멈추는. 네.
어쨌든 그 순간에 딱 멈춰서 치료하는 게 최선인 거고, 더 좋은 거는 시작하기 전에 예방을 하는 거잖아요.
네.
이 마약 중독 예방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네. 가장 제가 알리고 싶은 게 청소년 경찰학교라는 곳이 있습니다. 청소년 경찰학교가 사실 2014년도에 학교 폭력을 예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교육청과 경찰청이 협업해서 만들었는데요. 또 마약 같은 경우도 마약 예방팀에 이제 그 약사님이 또 근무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중독성 범죄 전문적으로 그분이 와서 이게 마약이 그렇게 무섭구나.
아, 네. 그렇죠.
뭐 제가 말하고 일반적인 사람이 말하는 것보다 약사님이 딱 얘기하는 거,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최적의 장소가 아닌가. 그래서 청소년 경찰학교는 전국에 56개가 있습니다. 유스폴렛이라고 포털 사이트에 치면은 이제 신청을 해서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이 청소년 경찰학교라는 걸 잘 모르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학교 폭력도 예방되고 이렇게 중독성 범죄도 예방할 수 있는 최적의 곳이다. 다시 한번 홍보 겸 말씀드립니다. 네.
일상 침투력 갑 땡땡땡땡 중독. 아, 이거 좀 어렵다.
일상 침투력이 갑인 중독이 뭐가 있냐?
일상.
아! 스마트폰.
그렇죠.
아, 스마트폰, 스마트폰.
일상이지 않습니까? 네.
스마트폰 중독, 우리 모두 중독자 아닙니까, 사실? 거의 <laughs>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 아닙니다.
<laughs> 아니에요?
<laughs> 네.
어, 진짜요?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폰 못 놓아서 힘들어 하기는 하죠. 그래서 실제로 이건 우리나라만의 일은 아닌가 봐요.
아, 맞는 말입니다. 예.
그래서 옥스포드 사전에서 뭐 연말마다 이렇게 올해 단어를 찾는데요. 찾는데 작년 연말에 선정된 단어가 뇌썩음, brain rot.
내 썩음?
뇌가 썩는다. 예, 썩는다. 요즘에는 뭔가 짧고 생각할 필요 없고 그냥 쉽게 소비할 수 있는, 예, 그런 게 많아지고 있잖아요.
예, 그냥, 예.
분석할 필요 없고 이런 걸 과잉 소비하면은 그 뇌의 상태가 퇴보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뭐 Gen Z 세대, 뭐 알파 세대 뭐 이런 말들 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런 세대에서 이제 SNS를 통해서 좀 활발하게 사용이 됐고 자기들끼리 이제 문제는 인식하지만 너무 또 엄근 채로 심각하게 말하기는 싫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표현을 쓰나 봐요.
뇌썩음.
네.
아니, 그런 얘기는 많이 들었어요. 뭐 숏폼 이렇게 보는 게 일종의 마약 중독과 비슷하게 뇌에 영향 미친다. 이런 쇼츠는 본 적이 있어요. <laughs> 이런 내용을 담은 쇼츠를 본 적이 있어요. <laughs>
근데 이게 정말 웃고 넘길 수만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캘리포니아의 대학교 한 교수가 최근까지 20여 년 동안 추적한 뇌 관련 연구가 있는데, 2004년 첫 연구에서 사람들이 PC 화면을 봤을 때 평균 주의력이 지속되는 시간이 약 2분 30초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2012년 연구에서는 1분 15초로 줄었고요. 2016년 연구에서는 47초까지 줄었다고 합니다. 지금 거의 10년 전이니까 지금 훨씬 많이 줄었다고 봐야겠죠.
그럼 주의력이 지금 상당히 떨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스몸비라고 그러잖아요. 스몸비란 말 알아요? 스몸비?
스몸비? 스몸비?
스마트폰하고 좀비에 붙여서 합성어인데 진짜 횡단보도 건너면서도 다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러면서 걷잖아요. 이러면서 걷잖아요.
야, 너무 심각하더라 근데.
못 끊는 거예요, 이거를. 그 순간에도, 걷는 순간에도.
어른도 이런데 애들은 어떻겠습니까? 이 스몸비가 가장 많은 연령대가 10대 청소년이라고 합니다. 네, 좀 놀라는 수치가 있는데요. 42.6%래요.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인 자극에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이제 발달할 때라 스마트폰의 아무래도 의존적 활용도 이런 게 훨씬 더 높아질 것 같아요.
오!
오,
궁금하다 이거. 야, 이거 그러면은 스몸비인지 아닌지 나오는 거예요? 이거 하면은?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지금 해보면?
어떤 공신력이 있는 어떤 평가인가 봐요.
쓱 한번 해보죠 뭐.
어쩐지 아까 이 종이랑 펜이 있더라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마트폰 이용 시간을 줄이려 할 때마다 실패한다. 스마트폰 이용 시간을 조절하는 것이 어렵다. 네, 스마트폰이 옆에 있으면 다른 일에 집중하기 어렵다. 이것도 맞는 말 같아.
뭐야?
아, 왜요?
나는 그냥 10점이야.
저는 저기 중독인 것 같습니다. 20점이 넘었어요. 계속 다. 네.
저 10점.
10점? 10점? 와. 몇 점이세요?
28점.
저 18점.
네.
우리 셋은 일반 사용자네요. 여기는 잠재적 위험군.
침대에서 보는데 거의 10시에 봤는데 새벽 1시가 돼 있는 거예요.
이거 지금 청소년이 문제가 아니야. SPO가 문제야, SPO가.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그렇게 해서.
네, 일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네.
근데 제가 듣기로는 요즘 스마트폰 감옥이라는 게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게 그냥 농담으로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진짜로 저런 걸 판다는 거예요?
이거 팔아요. 파는 거예요. 쿠팡에 팔아요, 이런 거를. 일부러 못하게 하는 거예요. 혼자 의존 안 되니까.
나는 뭐 저 안에 사람 들어있는 것만 봤지 휴대폰 들어있는 건 처음 봤어요, 나는 진짜.
아니, 얼마나 자기 의지로 이게 안 되면은 굳이 돈 주고 사서까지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어쨌든 물리적으로 이렇게 못 쓰게 막아놓는 거잖아요, 내가. 이런 감옥, 스마트폰 감옥은 좀 효과가 있을까요?
저는 도움이 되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일단 모든 중독된 게 만드는 것에 자주 노출되는 것보다는 빈도를 줄이는 게 좋고, 이렇게 해서 진입장벽을 높여주니까 좀 나아지더라고요. 그리고 또 안 쓰다 보면은 핸드폰을 없는 순간에 내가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될지, 뭐 하면서 인생을 즐길 수 있고 뭘 해야 될지가 익숙해지니까요. 네.
최고의 중독 예방법은 행복한 청소년? 야, 최고 나왔네요. 최고의 중독 예방법.
우리가 학교에서 안 배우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도피성인 게 많단 말이에요, 중독이라는 게. 그래서 스트레스가 많고 삶이 힘든 사람들이 중독에 많이 빠지거든요. 그럼 이 사람들은 하나의 중독을 치료하고 나도 힘들어지면 같은 중독을 하거나 다른 거에 또 중독될 위험이 있어요. 그리고 자기 삶에 충분히 행복한 요소들이 여러 개 있는 사람은 굳이 나를 망쳐가면서 네, 그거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 인생에 즐거운 게 얼마나 많은데 왜 굳이 불법적인 거고 나도 안 좋은데. 그래서 애들이 행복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애들이 전반적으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여건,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면 스스로 안 찾게 될 수 있겠죠.
근데 그런 방법도 있더라고요. 뭐 중독의 다른 말은 몰입일 수도 있는데 뭔가 다른 거에 좀 몰입할 게 필요할 것 같기도 해요.
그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뭐 운동일 수도 있고.
네, 운동이든 예술이 됐든, 네, 네.
그쵸, 그쵸. 뭔가 다른 거에 몰입 좀 긍정적인 거에.
네, 네.
그래서 행동치료할 때 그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요.
네.
뭐 악기를 배우게 한다든지, 뭐 운동한다든지.
네, 진짜.
저도 그 송 박사님이 말씀하시는 얘기를 들으니까 생각나는 그 아이가 있습니다. 그 올봄에 만난 아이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사이버 중독이 엄청 심한 아이였어요. 그래서 제가 말했는데도 뒤돌았으면 또 도박을 하고, 뭐 말은 여러 명 했지만 안 됐는데, 그러니까 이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빵 만드는 거를 또 이렇게 좋아한다는 얘기를 듣고 제과제빵 학원을 부모님한테 말씀을 드려서 등록하면 좋겠다. 그래서 아이가 이제 필기도 붙고 실기도 해서 빵을 자기가 만든 빵을 좀 갖고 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아이가 쓴 편지를 우리 저기 선생님이 한번,
오.
우와, 우와,
오, 이게 실제 편지예요.
네, 실제 자필 편지입니다. 그래서 한번,
우와.
형사님께 보낸 편지예요.
네,
To 이백형 팀장님이자 스승이자 아버지께.
우와.
오.
제가 열심히 했습니다.
야. 형사님, 저는 솔직히 도박이 끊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런데 그런 도박을 떠올리는 것보다 이젠 요리를 할 생각을 하면 너무 즐겁습니다. 오. 제게 있어 요리란 하지도 않던 공부를 하게 하고 도박보다 큰 원동력이 되어주는 존재입니다. 항상 죄송스럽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이야. 진짜 이게 행복한 청소년이 중독 예방법이라고 하셨는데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요리라는 자기가 뭔가 사랑하는 행복할 수 있는 뭔가 찾은 거잖아요.
네.
그러면서 도박에서 좀 멀어지고 있는 거고 정말 좋은 사례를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아니 오늘 그 SPO 이백형 경감님이랑 송민령 박사님 모시고 청소년들이 사이버에 겪을 수 있는 이제 중독, 다양한 중독 이야기 나눴는데 소감 한마디씩은 또 듣고 끝내야죠.
뇌는 환경과 경험을 통해서 평생 동안 빚어져 가요. 나의 뇌를 좋게 잘 가꿀 수 있게 본인들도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같이 노력해서 예쁘게 자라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경감님.
내가 살린 청소년이 세상을 살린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SPO 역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또 오늘이 그 마지막 시간이거든요. 저는 이제 이 처음 시작할 때는 뭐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거든요. 아, 이런 걸 하는구나라고 시작했는데 이게 매회 들으면서 저도 알게 된 게 너무 많아요. 이거 정말 지금 10대들한테 너무 필요한 이야기들이고 많이 알려져야 될 이야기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좀 우리가 하는 컨텐츠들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면 좋겠고, 예, 그리고 앞으로 또 이런 얘기 할 수 있는 자리가 또 마련되면 좋겠다. 끝이 아니면 좋겠다. 예, 우리 다음에 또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끝.
<laughs>